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3장 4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제2의 왕이 제사하러 기브온으로 가니 거기는 산당이 큼이라. 솔로몬이 그 제단에 1000 번제를 드렸더니 기브온에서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솔로몬이 이르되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 앞에 행함으로 주께서 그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고 주께서 또 그를 위하여 이 큰 은혜를 항상 주사 오늘과 같이 그의 자리에 앉을 아들을 그에게 주셨나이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종으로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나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을 할 줄을 알지 못하고 왕께서 택하신 백성 가운데 있나이다. 그들은 큰 백성이라 수요가 많아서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도 없사오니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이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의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아멘. 예, 본문은 솔로몬이 왕이 돼서 이제 1000 번제를 드리고 또 하나님이 이제 꿈에 나타나 그에게 무엇을 해줄까 물으시고 또 솔로몬이 대답하고 그 다음 그것이 하나님 마음에 맞았고 그가 구한 것보다 나중에 더 부귀 영화도 더하여 주시며 네가 이 말씀대로 살 때에 네가 이 마음이 변치 않으면 너의 날이 장구하겠다. 그리고 너를 통해서 하나님 일을 계속해서 이루겠다. 뭐 그런 내용인 거죠. 예. 오늘 이 솔로몬의 이 믿음의 태도를 우리가 보면서 우리가 본받아야 됩니다. 근데 솔로몬이 하나님께서 물으실 때에 내가 네게 무엇을 해줄까 물으실 때에 그냥 막 대답한 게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뭔가 그 앞에 있었다는 이야기죠. 신약성경에 보면 나병 왕자가 예수님께 나와왔습니다. 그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손을 내밀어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예, 그 나병이 깨끗해졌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주여 원하시면 그 앞에 뭐가 있었느냐? 마가복음 10장 40절에서 42절 내용인데 보니까 물론 마태복음에도 나오고 뭐 누가복음에 나오죠. 그 예수께 먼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꿇어 엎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간구하여 이르되, 뭔가 그 전에 그 앞에 한 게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원하시면 나온다는 이야기죠. 또 마찬가지입니다.
소경 바디매오가 예수님 앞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자기 원하는 게 뭐예요? 눈 뜨기를 원합니다. 그랬더니 무엇 해주기를 원하느냐? 주여, 내가 보기를 원합니다. 그랬더니 네 믿음이 거기 너를 구원하였다. 이렇게 말씀하셨더니 그 즉시 봤습니다. 그러니까 그 앞에 뭐가 있었습니다. 뭡니까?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뭐 해달라? 불쌍히 여겨달라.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이 여리고 지나간다는 소리를 듣고 기다렸습니다. 뭉성숭 소리가 나니 무슨 일이냐? 아, 예수님이 지나간다. 그때 그가 크게 소리 질러서 눈뜨기를 원합니다가 아니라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라는 얘기는 이 예수님이 뭐예요? 구약의 말씀을 보니까 선지자들 말씀, 예언된 말씀을 보니 메시아가 어디서 이새의 뿌리 다윗의 자손에서 난다는 것을 알았고, 근데 이 예수님이 누구라냐? 자기 마음에 메시아이고 구원자인 것을, 그리스도인 것을 이미 그는 뭐예요? 믿은 거란 이야기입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뭔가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솔로몬에게 하나님께서 물어보셨을 때 내가 네게 무엇을 해줄까 했을 때 당장 뭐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 한번 볼까요? 3장 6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솔로몬이 이르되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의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 앞에서 행함으로 주께서 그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고 주께서 또 그를 위하여 이 큰 은혜를 항상 주사 오늘과 같이 그의 자리에 앉을 아들을 그에게 주셨나이다. 뭐가 반복됩니까? 주께서 우리 아버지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고 주께서 저를 위하여 이 큰 은혜를 예비하셨고, 누가 다? 주께서 이 큰 은혜를, 이 큰 은혜를 뭘 강조하고 있습니까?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은혜입니다. 다시 말하면 솔로몬은요, 먼저 자기가 원하는 것을 구하기 전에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했습니다. 따라합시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겸손한 사람은요, 자기 입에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고백이 떠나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 여기 서 있는 것, 모든 것의 원인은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란 이야기입니다. 오늘날까지 내가 이 모습으로 여기 있는 것도 은혜입니다. 바울이 고백합니다. 나의 나 된 것은 뭐예요? 나의 힘이나 나의 능력이 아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고린도전서 15장 10절에 보니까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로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다. 할렐루야. 예, 이렇게 그가 여러분 고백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원인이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여보세요.
구원은 뭡니까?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너희가 그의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난 것이니. 이게 뭐예요? 하나님의 선물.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은사도 마찬가지로 뭐예요? 하나님 주신 여러분 선물이라는 이야기합니다. 우리에게서 그러니까 난 것이 하나도 없어요. 모든 것이 다 누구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에게 왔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은혜가 깊은 사람은 은혜를 체험하면 체험할수록 내 과거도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고, 현재 살아가는 것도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고, 앞으로 살아갈 것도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내 것이 전부 다 없어요. 모든 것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뿐이 없습니다. 오늘 마찬가지로 누구예요? 솔로몬도 뭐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 아버지 그렇게 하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나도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렇게 고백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나온 저희 여러분들도 먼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며 주님께 영광 돌리는 믿음의 사람 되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여러분 보세요. 최정상에서 여러분 어떤 것을 이루었던, 큰 것을 이루었던, 여러분 작은 것을 이루었던, 여러분 정상에 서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근데 그 섰을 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거 말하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그 사람의 말이나 행동, 삶 전체를 통해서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은 평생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머물며 주의 능력이 그 안에서 떠나지 않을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창세기 보면요, 아브라함이 조카 롯을 구하는 장면이 나와요. 그때 소돔왕이 아브라함에게 네가 이제 했습니다. 네가 전리품 중에서 사람들은 거기서 데리고 온 사람들은 내게 주고 거기 있는 물품들은 네가 가져가라. 그랬더니 아브라함이 뭐라 그러느냐? 내 말이 창세기 14장 23절에 보면 내 말이 너의 말이 내가 아브라함으로 치부케 하였다 할까 하여 내게, 그러니까 너 소돔왕에 속한 것은 물론 한 실이나 신들매라도 내가 취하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치부케 했다. 그러니까 내가 아브라함한테 내가 줬다는 거예요. 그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왜 거절하는 거예요? 이거 한 게 다 누군데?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가서 내 조카 롯을 데리고 왔고 거기서 승리했는데 가만히 앉아있는 이 소돔왕이 뭐예요? 이제 같이 협력해서 갔겠죠. 소돔왕이 뭐라 그럽니까? 그 자기가 마치 다 한 것처럼 사람은 내게 주고 거기서 노략물들은 다 네가 가져가라. 이러니까 하나도 손에 대지 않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왜요? 하나님이 한 건데 왜 네가 영광 받으려고 그러느냐? 사람들이 이야기할 때 뭐예요? 아, 소돔왕이 아브라함을 이렇게 배려하고 이렇게 베풀어 줬구나. 이런 말 듣기 싫다는 이야기입니다. 할렐루야. 그 얻었으면 얼마나 많은 이익이 있었겠습니까? 그러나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영광이 가려질까 봐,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 나를 통해서 가려질까 봐 그는 그것을 거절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믿음의 사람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그 은혜로 살아가기 소원합니다. 또한 솔로몬이 고백한 걸 보세요. 3장 7절 시작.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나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을 할 줄을 알지 못하고. 할렐루야. 그러니까 오늘 고백하는 게 뭘 고백합니다? 하나님, 나는 부족합니다. 나의 부족함을 고백합니다. 종이라 하고 난 작은 아이입니다. 그리고 출입을 할 줄 모릅니다. 이 나이 20세인데 뭐 이렇게 나갔다 못다 이걸 못한다는 게 아니라는 얘기잖아요. 왕이 젊은 나이에 왕이 됐으니 이 나라를 이끌어갈 행정력이라든지 뭐 이 나라를 이끌어갈 어떤 지도력이라든지 이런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난 작습니다. 이 말은 뭐예요? 다시 처음에 돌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하나님 아니면 안 됩니다. 주님께서 사도 바울에게도 이야기합니다. 내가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우리가 약하면 더욱더 주님을 의지할 수 있습니다. 내가 오늘 내 약함을 늘 주님 앞에 고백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일하십니다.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하나님께서 겸손한 자를 이렇게 가까이 두시고 교만한 자를 어떻게 해요? 대적하십니다. 물리치십니다. 오늘도 여러분 주님 앞에 나의 연약함을 토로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알면 얼마나 알고 우리가 여러분 가지면 얼마나 많이 가질 수 있겠습니까? 모든 것이 다 하나님부터 왔습니다. 여러분 무엇을 새로 시작할 때, 여러분 무엇을 새로 배울 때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시작할 때는 다 뭐예요? 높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시작을 여러분 사장부터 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물론 내가 어느 것을 개업했어도 여러분 치킨집을 개업하거나 중소기업을 개업해도요, 처음에는 사장이 뭐예요? 다 뜁니다. 낮은 자리에서 뜁니다. 자세를 낮춰야 쓰임받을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실패하는 사람의 특징은 뭐냐? 자기가 자기 자신을 잘 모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뭐예요? 연약함을 가지고 배우려고 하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처음부터 여러분 나의 실력, 나의 능력이 증명되는 게 아닙니다. 어제 말씀드렸죠. 열매도 시간이 지나야 되는 것처럼 그것도 뭐예요? 시간이 지나면서 내가 드러나는 겁니다. 믿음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사람의 말 한마디에 들어가지고 여러분 10년지기, 20년지기를 여러분 비판하거나 비난하거나 교회 안에서도 그러지 말고 그 사람을 10년을 봐왔으면 10년 동안 본 그 사람의 인격과 그 사람의 그 믿음을 보고 그 사람을 판단해야죠. 말씀을 가지고 사람의 말에 판단해가지고 뒤에서 비판하거나 뒤에서 험담하는 않는 그런 사람 되기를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여러분 축원합니다. 동물원 한번 가보십시오. 맹수들 아니면 여러분 저기 여러분 동물의 세계를 한번 가보십시오. 맹수들이 나 맹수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까? 먹이 잡으려고? 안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숲속에 이런 데 가만히 있습니다. 웅크리고요. 나는 너에게 관심이 있다 없다? 없다 할 정도로 가만히 딴 데 보고 있습니다.
가만히 있다가 정말 바보처럼 있다가 어떻게 돼요? 어느 한 포인트가 되면 어떻게 됩니까? 온 힘을 다해서 팍 나갑니다. 여러분 보세요. 사자나 호랑이든 제일 최상의 포식동물도요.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 어떻게 됩니까? 자기 자신을 어떻게 만들어요? 바보, 멍청이로 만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다가 순간 됐을 때 먹습니다. 마찬가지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우리가 더욱더 주님 앞에 크게 쓰임받으려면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의 부족함, 연약함을 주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더 간구하는 여러분 되기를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여러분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그가 한 게 뭡니까? 다른 게 아닙니다. 오늘 본문 보세요. 3장 8절 말씀 시작. 왕께서 택하신 백성 가운데 있나이다. 그들은 큰 백성이라 수요가 많아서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도 없사오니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주님이 주신 이 백성이 빼어난 백성이다. 다 나보다 낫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고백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에게 뭘로? 듣는 마음을 달라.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마음을 달라고 그는 하나님께 고백했습니다. 마지막에 뭐예요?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얘기한 겁니다. 부귀영화도 아니고 이 모든 것을 알 수 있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길을 열어달라고 그는 여러분 주님 앞에 자기의 소원을 말씀드렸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인생을 살아갈 때 여러분 하나님께 해야 될 것은 뭐 다른 게 아닙니다. 주님의 음성을 듣는 영의 눈과 영의 귀가 열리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읽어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음성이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1차적으로. 이 말씀을 들으면서 나를 살리는 말씀이 내 귀가 열려야 됩니다. 내 마음이 열려야 됩니다. 아, 이 말씀이었구나. 지금까지 말씀을 읽었는데 왜 난 이걸 깨닫지 못했을까? 그러면서 뭐예요? 읽어나가면 어느 순간 뭐죠? 그의 말씀이 내 인생을 사로잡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음성대로 가고 있는 여러분을 발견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구약성경에 딱 하나 나옵니다. 왕이 되면 해야 될 일 하나. 신명기 17장에 딱 한 번 나와요. 왕이 되면 세 가지를 하지 말아야 됩니다. 첫 번째, 병마를 많이 두지 말라. 그러니까 병마란 뭐예요? 말, 권력, 이걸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는 뭐냐? 아내를 많이 두지 말라. 세 번째는 은금을 많이 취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됩니다. 병마를 많이 두면 그 당시에 가장 강한 나라가 옆에 있는 애굽이었다면은, 물론 솔로몬 때 모든 것을 다 굉장히 부국강병했지만 또 말이 또 뭐예요? 애굽에서 아주 많이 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말 때문에 다시 말하면 권력 얻으려고 어디로 가요? 애굽으로 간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사람 의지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아내를 많이 두지 말라. 왜? 내 마음이 미혹될까 함이라.
오늘 그래서 이 아내를 많이 두면서 세상에 쾌락에 빠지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은금을 많이 쌓지 말라. 이건 뭐예요? 하나님 대신에 돈을 의지하지 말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 대신 군사력, 하나님 대신 뭐죠? 이런 개인적 향락, 하나님 대신 어떤 이 돈을 의지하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왕이 할 게 뭐냐? 딱 하나입니다. 신명기 17장 18절에 19절, 너는 왕에 오르거든 이 율법책을 등사하여 복사하여 평생 네 옆에 두고 율법의 모든 말과 그 규례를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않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하면 내가 뭐예요? 병마를 많이 두지 않고 아내를 많이 두지 않고 은금을 쌓지 않고 세상의 군사력, 세상의 쾌락, 또한 이 세상의 뭐죠? 이런 모든 것을 물질에 네 마음에 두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 뭐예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할렐루야, 내 자손이 왕위에서 장구하리라. 왕이 되면 옆에 뭘 둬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둬야 됩니다. 여러분 평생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한 권의 책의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한 권의 책을 고르라면 내 인생을 바꾼 한 권의 책 뭐겠습니까? 예? 예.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이 한 권의 책이 되면 너희 날이 장구하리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불렀습니다. 맞죠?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왕의 자녀고 왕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뭐 평생 여러분 옆에 뭘 둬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두십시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십시오. 여러분 마음에서 떠나지 말게 하십시오. 여러분 인생에서 떠나지 말게 하십시오. 그럼 너희 날이 장구하겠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구했더니 하나님 마음에 맞은지라. 그러면서 이것뿐만이 아니라 부귀 영화도 더하여 주시고 솔로몬이 구하는 모든 것은 뭐죠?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셨습니다. 변치 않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주님 말씀하셨는데도 오늘 이 솔로몬 은혜를 붙들고 있지만 그 인생의 말년에는 뭐예요? 그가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것을 함으로 말미암아 솔로몬 사후에 나라가 남북으로 나뉘어지게 되지 않습니까? 오늘도 하나님 나에게 이 주신 이 말씀 처음 그 은혜, 그 주셨던 것 평생 그 은혜 붙들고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